예, 이번, 이번에 할 월드컵은 절대로 피하고 싶은 사형 방식 월드컵. 예, 너무 혐오스러운 이미지는 뺐다 그러네요. 예, 옛날에는 굉장히 최대한 고통스럽고 최대한 잔인하게 그렇게 해서 죽여가지고 좀 보여주는 목적이 굉장히 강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옛날에는 굉장히 잔인한 그런 형벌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잔인한, 절대 당하고 싶지 않은 그런 형벌 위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십이 개 후보가 있고 삼십이 개가 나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지형 vs 약물 주사형. 자, 능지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을 묶어두고 사람을 이제 포를 뜨는 거죠. 한 점 한 점. 작은 칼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사람 포를 한 점 한 점 따가지고 피부를 벗겨내는 거예요. 굉장히 고통스럽죠? 또 심지어 이제 죽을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이 오래 갑니다. 그 고통이. 그리고 약물 주사 같은 경우에는 안락사 이야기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방식 아닌가요? 그래서 저거는 뭐 딱히 잔인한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되게 편하게 죽잖아. 약물 주사형은 고통스럽게 죽일 수도 있다고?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편하게 보낼 때 약물 주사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예외 케이스보다? 근데 고르라 그러면 난 약물 주사형 고를 것 같은데? 약물 주사형이 고통스러운 약물이 넣을 수도 있어요. 독약 넣을 수도 있어요. 바닷물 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는데 그러면은 밑, <laughs> 옆에 거는 옆에 거는 백 퍼센트 확률이잖아. 옆에 거는 백 퍼센트 확률로 고통스러운 거. 후자는 뭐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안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자, 능지형으로 할게요. 피하고 싶은. 자, 기정형 vs 인간 대포. 인간 대포는 뭐 빤히 보이죠? 여기 사람 뒤에다가 이렇게 대포 놓고 빵 쏘면은 여기 이렇게 사람 몸 상체가 날아가겠죠? 기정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람한테 우유랑 꿀을 엄청 많이 먹여. 통나무에 이렇게 묶은 다음에 우유랑 꿀을 엄청 많이 먹이고 그거를 이제 늪에 떠나 보냅니다. 그럼 늪에는 벌레랑 이제 뭐 그런 곤충, 동물 이런 게 많잖아. 그럼 꿀 냄새랑 이제 우유 냄새를 맡고 와. 그럼 이제 통나무에 묶여있는 사람들한테 한 입 한 입 하겠죠? 그러면 이제 막 벌레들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사람 팔, 살 파먹고 막 알 까고, 사람 여기 와가지고 배에다가 꿀 흐르는 데다가 파먹고 알 까고 해가지고 사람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시체가 되게 처참한 몰골이 됩니다. 인간 대포는 그나마 고통이 덜하겠죠? 이게 바로 상체 빵! 즉사하니까? 근데 기정형은 굉장히 고통스러우니까 기정형 가겠습니다. 가스형 vs 코끼리형. 어? 야, 이런 것도 있어? 코끼리형? 야, 근데 코끼리는 그래도 이게 좀 그래도 잔인하긴 하지만 어, 원콤 내잖아. 그치? 대가리 바로 팍! 바로 유아프레스기 <laughs> 가버리는 거잖아. <laughs> 이, 이게, 이게 중세시대 유아프레스기야. 그러면 고통은 덜하니까 이제 코끼리형이 좀 오히려 나은 것 같은데? 난 이제 당하고 싶지 않은 거. 가스.
요참형. 요참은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가로로 잘게 써는 건가 봐. 감금형은 이제 안에 가둬지면은 굶어 죽겠죠, 스스로? 굶어 죽는 게 더 고통스러울까? 요참이 더 고통스러울까? 요참은 하루 안에 죽잖아. 봐봐, 감금형은 이제 고통은 덜한데 오랫동안 아프기. 요참은 한 번 존나 아프기. 학생 시절에 체벌로 따지면은 살살 이십 대 강하게 한 방. <laughs> 자, 선생님이 매를 가져왔어. 자, 몇 대 맞을래? 한 대 세게 맞을래? 살살 이십 대 맞을래? 그럼 이제 거기서 고민이 오잖아. 요참형 확률, 아, 즉사 확률 낮아. 아, 그래? 그러면은 요참형이 더 싫은 것 같아, 나는. 낙사형 vs 단두대. 어. 자, 일단 전자랑 후자랑 뭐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내가 어디서 본 것 같거든? 낙사하게 되면은 사람이 의식을 끊는다라 그런 얘기가 있었어. 사람이 떨어지면은 무서워서 의식을 끊어버린대, 뇌가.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전자의 장점. 전자가 후자보다 나은 점. 일단 후자는 너무 쪽팔려. 그치? 여러 사람 앞에서 모가지가 이렇게 댕강하고 잘려서 죽어. 루이 십육 세 컷 돼버려. 근데 낙사형은 일단 장점, 간지가 나. 멋있게 죽어, 멋있게. 어? 멋있게. 흐아! 떨어지면서 좀, 좀 간지나게 죽을 수 있죠. 근데 고통스러운 걸로 따지면은 단두대일까 낙사형일까? 단두대는 일단 깔쌈하게 죽어. 모가지가 잘리니까. 근데 낙사는 애매하게 약간 아파트 삼 층 높이에서 떨어져가지고 애매하게 다쳐. <laughs> 지금 허리가 약간 나가. 그러면은 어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 그 자리에서 천천히 죽으면? 그래서 낙사형이 좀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도모지. 종이에 물기가 말라감에 서서히 숨을 못 쉬어 죽게 되는 도모지. 전기의자형. 전기의자형이 그래도 나름 굉장히 인권적이죠? 바로 피카츄 만들고 끝내니까. 자, 도모지형으로 하겠습니다. 익사형 vs 교수형. 이거 교수형이 여러분들 이렇게 숨 못 쉬어가지고 죽는 걸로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거 보통 교수형인 이렇게 이게 밑에 발판이 있거든요. 발판이 땅 떨어져. 그러면 이렇게 목이 걸린 상태로 발판이 사라지니까 사람이 탁 걸리잖아. 목뼈가 부러져서 죽어. 교수형은. 교수형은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게 아니라 목뼈가 부러져서 죽기 때문에 고통이 덜해요, 익사형보다. 근데 익사는 이제 굉장히 고통스럽죠? 고-, 교수형 때 누군가 구해주는 게 국룰임? 그지? 교수형 때 캐리비안 해적에서 봤어. 잭 스패로우 맨날 교수형 걸리면은 살잖아. 밑에 칼 던져주잖아. 밑에 딱 칼 던져주면 그 칼 이렇게 버티면서 이렇게 뭐, 목, 아, 아, 아 이러잖아. 자, 익사형으로 갈게요. 투석형 vs 사약형. 투석형은 돌로 그냥 쳐서 죽이는 건가 봐. 그지? 사약형이 그나마 인간적이죠? 그죠? 뭔가? 근데 사약이 약간 잘 맞는 사람이 있대. 이게 사약이 그러니까 한약재로 만드는 거래. 그래서 몸에서 잘 받으면은 계속 먹인대. <laughs> 사약을 존나 먹여. 그래서 나중에 존나 배불러서 죽는 수준까지 먹인대. <laughs> 사약형은 그래도 이제 인간적이니까 투석형으로 갈게요.
화형 vs 십자가형. 인간이 가장 큰 고통이 불에 지져지는 고통이 제일 고통스럽대. 해봤냐고? 해보진 않았거든? 근데 그렇게 들었어. <laughs> 자, 이거 그러면 골라보자. 십자가형 대 화형. 존나 아픈데 빨리 죽어. 십자가형은 한, 한 삼 일 동안 매달아놔. 이게 십자가형이 매달아 놓고 죽이는 거 아세요? 매달아 놓고 이렇게 모가지를 따거나 그런 게 아니라 매달아 놓은 상태로 그냥 냅두는 거야. 하지만 간지난다고? 화형도 좀 간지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화형은 오뎅처럼 참으면 돼? 님은 오뎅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냥 오뎅이 돼버릴 듯. 근데 십자가형 손에 못 박는데 소리 지를 때까지 박는데요. 그럼 바로, 바로 소리 지를 것 같은데? <laughs> 바로 이렇게 탁 한번 하면 아! 굳이 소리 지를 때까지 박을 필요 있을까? 그냥 한 번 박으면 바로 소리 지를 텐데. 아, 십자가형 생각이 난 건데 베드로 알죠? 베드로. 베드로가 이제 일 대 교황이거든요. 예수의 애제자 베드로가, 베드로도 결국에 죽어요. 탄압받아서 죽는데 이제 베드로가 죽을 때 십자가형에 처해. 근데 이제 베드로는 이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 나는 차마 내가 존경하는 예수님하고 같은 방식으로 죽을 순 없다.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아? 로마군이 거꾸로 매달라서 죽여. <laughs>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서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역십자가가 교황의 상징이에요. 베드로가 역십자가로 죽어버려서. 근데 이제 공포게임에서는 역십자가가 이제 악마의 상징으로 나오는데 사실은 교황의 상징입니다. 십자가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싫은 거. 난 십자가형이 더 싫을 것 같아요. 카로테 vs 신체 관통형. 카로테는 뭐지 이게? 이게 뭐지? 아, 목 졸라 죽인. 아, 목 졸라 죽이는 거야? 어, 그렇네. 아, 이게 끈이구나. 난 뭐 칼, 칼 들고 있나 그랬네. 아, 그렇구나. 근데 도끼는 왜 손에 도, 도끼 들고 있는 거야 저거? 뭐지? 목 졸리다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도끼로 자기 머리를 내려치라는 건가? 신체 관통형. 이거 신체 관통형도 굉장히 이게, 이게 지금 그림이 그나마 좀 순화가 다니는데 원래 되게 잔인하게 죽이는 거 아세요? 이게 드라큘라 백작 아시죠? 드라큘라 백작이 실제로 역사에 있는 인물이잖아요. 그 친구가 이제 사람을 죽일 때 어떻게 죽이냐면은 이렇게 쇠꼬챙이에 사람 똥구녕을 꽂아버려. 그 다음에 쇠꼬챙이를 세워. 그러면 사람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쭉 밀릴 거 아니에요. 점점 점점 밀려가지고 쇠꼬챙이가 이게 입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신체, 신체 관통형의 정석. 이렇게 찌르는 건 약간 정석 아니에요. 정말 아주 잔인한 방식이죠. 예. 당하기 싫은 거. 카로테가 그나마 빨리 가죠? 빨리 가죠. 신체 관통형으로 갈게요. 팔라리스의 황소 vs 쥐고문. 이제 쥐고문은 가슴에다가 쥐 달려있는 그 이 덫을 놓고 쥐가 가슴 파먹게 하는 건가 봐. 굉장히 아프겠다. 황소는 이게 이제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쇠로 된 그 동상이거든? 근데 이 안에 사람을 집어넣어. 근데 밑에다가 불을 지펴. 그럼 이제 사, 쇠가 이제 달궈질 거 아니야. 그러면 사람이 안에서 이제 찐빵이 되는 거예요. 찐빵. 팔라리스의 황소는 저 고문 만든 사람이 저걸로 죽었대. 어, 진짜? 와, 진짜 자기가 죽을 때 무슨 기분이었을까? 아하 씨발 그나마 덜 고통스럽게 만들걸. 죽을 때 그런 생각했겠지? 아하 씨발 그냥 덜 고통스럽게 만들걸. 단두대 같은 거나 만들걸. 아니 근데 시체가 너무 징그러울 것 같은데? 이게 안에 들어가서 이게 사람이 달궈지면은 사람 사람 형체도 알아보기 힘들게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둘 다 진짜 받기 너무 싫다. 아, 둘 다 싫은데 이건 너무. 그래도 빨리 가는 게 황소가 좀 더 빨리 가겠지? 쥐는 이게 깨작깨작하니까 아, 너무 아프겠다. 아이언메이드 vs 팽형. 아이언메이드는 워낙 유명하죠. 이렇게 가시가 달린 관에 사람을 집어넣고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 그리고 뒤에 이 팽형은 끓는 물에 사람을 넣어버리는 거. 아이언메이드는 실제로 없었다고? 아 그래? 저거 없었는데 그럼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건? 아 그냥 장식품이야. 아 그래? 근데 아이언메이드 가시가 급소를 피해서 찔러서 죽지 않는다고 들었음. 뭐지? 한 명은 사실 없었다 그러고 한 명은 급소 피해서 찌른다 그러고 뭐지? 누가 맞는 말이야? 야 너네 둘이 싸워봐. 있다고? 없다는데 저 친구는? 미니언즈에서 있다고? 아 그래? 미니언즈에서 나와? 미니언즈는 킹정이지. 이런 거는 또 나무위키가 친절하게 알려줘. 자, 나무위키. 고문 처형도구. 어, 실상 바로 뜨네. 나무위키 목록에 실상 적혀있다? 구라란 뜻. 실제로는 중세품 아이템으로 중세에 정말 이걸로 사용했다는 역사적 기록은 없다. 문헌 기록으로도 중세는 해당되는 기록이 없고 고문으로 사용됐는지 증거도 없다. 그렇대요. 실제로는 없던 거래요. 아이언메이드 게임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지? 내가 하는 약게임에서도. 자, 그러면은 팽형으로 갈게요. 참수형 vs 캐서린의 수레바퀴. 참수형은 그냥 딱 봐도 사람 모가지 치는 거겠죠? 그리고 캐서린의 수레바퀴는 이거 사람 매달아 놓고 돌리는 건가 보다. 밑에 불 지피고. 참수형은 한 번에 안 잘릴 수도 있다고? 참수형이 다섯 번 내리치더라도 이거보단 나은 것 같은데 얘들아? <laughs> 어? 자꾸 참수형이 안 좋다라고 채팅창에 누가 어, 참수형은 자르기 전에 막걸리 뿌려요. 참수형은 모가지 한 번에 안 잘릴 수도 있어요. 단두대 하위 호환이에요 라고 그러는데 이거보단 낫잖아. 캐서린의 수레바퀴보단. 캐서린의 수레바퀴는 이거 사람 이거 매달아 놓고 계속 돌리는데 저거보단 안 아플 듯. 톱질형, 거열형. 아니 씨발 톱질형 굳이 이렇게 굳이 이렇게 여길 여길로 해야 돼? 이 새끼들 같은 남자끼리 굳이 이래야겠어? 와 이 새끼들 진짜. 거열도 진짜 잔인한데 이게 능지처참인가? 그거잖아. 거열형 고추는 무사하잖아. 아, 씨발 톱질 근데 너무하다 진짜 고추. 아 저거는 이 새끼 심지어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고 있네? 이 새끼 진짜 씹새끼네 이거. 아, 얘 봐봐요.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잖아. 자 톱질형. 제 투수형 vs 머리 분쇄기. 보니까 머리 분쇄기는 코끼리 하위 호환이야. 봐봐. 코끼리는 씨발 코끼리가 바로 밟아서 죽이잖아. 근데 이거는 씨발 보면은 저, 저기 나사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람이 돌려야 돼. <laughs> 개빡쳐 진짜. 개빡쳐 진짜. 한 번에 이렇게 내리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조금씩 돌려야 돼. <laughs> 존나 열받아 진짜. 자, 자 머리 으깨져서 죽을래? 사자한테 먹혀 죽을래? 사자는 그래도 멋있음. 사자가 멋있지 너가 멋있진 않아.
일 번에 사자 배부르면 안 먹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굶은 사자 당연히 데려오겠지. <laughs> 배부른 사자 왜 데려와? 사형시키기 한 이틀 전부터 굶기겠지. 내가 사자랑 맞다이 까서 이길 수도 있잖아. 너 아까 혹시 오뎅이니? 너, 너 아까 그, 하, 그 오뎅이야? 설마? 전자 사자 죽이면 끝 아니? 사자 죽이면 다음에 코끼리가 나온다네요. 이게 토너먼트 방식이라서 사자 쓰러뜨리고 올라가면은 다음에 코끼리 나오고, 코끼리 쓰러뜨리고 올라가면 다음에 드래곤 나오고 그런 방식이래요. 네, 여러분들 드래곤까지 잡을 수 있어요? 다 이기면 사형 면제냐고? 야, 다 이기면 전쟁 병기잖아. 전쟁 병기. 다 이기는 새끼면 애초에 어떻게 잡았냐? 총살형 vs 생매장형. 자, 이건 총살형은 이게 여러 명이서 왜 쏘는지 알아, 얘들아? 난 되게 여러 명이서 쏘니까 어, 왜 이렇게 굳이 여러 발 쏠까 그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중에 실탄이 몇 발 안 된대. 나머지는 다 공포탄이래. 그러니까 이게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들한테 죄책감을 갖지 말라고. 아, 내가 쏜 거는 공포탄이겠지. 이렇게 약간 좀 정신승리하라고. 생매장형. 생매장형도 굉장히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 총살형은 그래도 한 방에 가니까. 자, 생매장형 갈게요. 가기 싫은. 자, 피하고 싶은 거. 생매장이냐 신체 관통이냐. 생매장 어느 정도일까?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 굉장히. 질식사인가? 아, 그래? 질식사 정도면 그래도 깔끔할 것 같지. 숨 못 쉬어? 숨 못 쉬는 느낌? 생매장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생매장 손으로 다시 나오면 된다고? 너 아까 그 오뎅이니? <laughs> 우리 방에 오뎅이 좀 많은데? 근데 신체 관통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이게. 아까 내가 말했던 이거 천천히 떨어지는 거 이거. 그래서 나는 생매장이 좀 더 깔끔하니까 싫은 거 신체 관통으로 할게요. 요참형 vs 투석형. 근데 고통스러운 건 내가 봤을 땐 투석형이 더 고통스러울 것 같아. 그지? 이게 돌로 내리치면은 보통 머리 맞으면은 물론 좋긴 하겠지만 머리를 때려주지 것 같진 않거든? 지금 이 돌든의 표정을 보니까 머리부터 때려줄 그런 표정은 아니야. 손부터 내려칠 것 같은데? 근데 투석형도 대가리 한 대 정통으로 쳐맞으면은 바로 괜찮을 것 같은데? 즉사 가능성이 좀 있는데? 투석형 가자. 아, 싫은 거 골라야지. 싫은 거. 아, 자꾸 나도 모르게 그나마 나은 걸 골라. 아, 진짜 톱질형 너무 열받아. 아, 씨발. 이 씨발 이 스마트폰 이 새끼 너무 열받아. 표정도 열받아. 그지? 어? 오늘도 찰칵 처리. 아니 근, 그니까 이게 계열받는 게 뭐냐면은 차라리 단두대에다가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면 내가 말 안 해. 톱이야. 아, 계열받아 진짜 톱. 아, 톱 너무 열받아. 아, 씨발 이 슥싹 슥싹 이게 너무 진짜 계열받아. 씨발. 톱으로 갈게요. 낙사형 vs 쥐고문. 낙사형은 아까 말했죠? 너무 간지나죠? 네, 너무 간지나기 때문에 쥐고문으로 갈게요. 캐서린의 수레바퀴 vs 팽형. 끓는 물이냐 불이냐. 그 강한 오뎅도 형 팽형으로 결국 죽음. 근데 오뎅 팽형으로 죽냐 원피스에서? No no? 이응이응? 안 죽지 않냐고? 타서 죽어? 팽형 버텼는데 거짓말하고 총씀. 한 시간 버티다 죽어? 뭐지?
오뎅 약간 신화 같은 거냐? 왜 각자 다들 기록이 달라? 둘이 다른 만화 봄? 누구 하나는 원피스가 아니라 투피스를 본 것 같은데? 캐서린의 수레바퀴는 근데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게 이, 이거 조종하는 사람이 사실 터키 사람인 거야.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돌리다가 발에 살짝 닿았다가 다시 위로 올려. 그리고 다시 돌려가지고 발 살짝 닿았다가 다시 위로 올려. 그리고 이번에 한 바퀴를 그냥 돌려버려. 그럼 어떡해? 바로 터키 아이스크림 아프지? 아프겠지? <laughs> 못 참겠지? 그럼 어떡해? 너무 아플 것 같잖아. 어? 그나마 폐경이 낫죠? 예, 캐서린 수레바퀴로 갈게요. 익사형 vs 도모지형. 둘 다 숨 못 쉬어서 죽는 건데. 근데 더 고통스러운 건 내가 봤을 땐 도모지가 더 고통스러운 것 같아. 도모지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숨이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게 어설프게 계속 숨이 붙어. 얘들아, 도모지 이거 이렇게 혀로 내밀어서 종이 찢으면 어떡해? 이렇게 혀 이렇게 내밀어서 적셔가지고 찢어. 그 다음에 하 이렇게 숨 쉬어. <laughs> 그럼 어떡해? 위에 한 장 더? 위에 한 장 더 바로. 도모지형으로 갈게요. 기정형 vs 헤드크래셔. 근데 이게 기정형이 내가 아까 말했, 말했다시피 꿀하고 우유를 먹여서 이렇게 보내는 거라 했잖아. 근데 이게 금지, 이게 나중에 실시가 안 됐대. 실시가 안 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너무 잔인해서 그런 게 아니야. 사형수한테 꿀 먹이기가 아깝다. <laughs> 이게. 아, 너무 아깝다. 이 시대에는 꿀이 중요하잖아. 꿀이 어쨌든 되게 구하기도 힘든 건데. 그런데 그게 사형수한테 먹이니까 아까워서 나중에는 안 했다고 하네요. 고통스러운 건 기정형이 더 고통스럽겠죠? 자, 도모지 vs 투석형. 하, 투석형 대가리 잘 내밀면은 그래도 자비롭게 대가리 내려쳐주지 않을까? 자꾸 손을 이렇게 올리지 말고 손을 이렇게 내리고 대가리 이렇게 잘 내밀면은 조용히 하세요 해주지 않을까? 싫은 거. 도모지형을 할게요. 톱질형 vs 쥐고문. 하, 와 진짜. 아 근데 더 고통스러운 건 솔직히 쥐가 더 고통스럽지 않을까? 톱질은 물론 존나 아프긴 한데 절대적인 시간으로 보면은 십 분 안에 죽을 거 아니야. 근데 쥐고문은 한 이게 막 다섯 시간 걸릴 것 같은데? 후자는 그래 고추는 멀쩡해. 근데 죽는데 자꾸 고추를 그렇게 신경 쓸 여유가 있나? 이 쥐고문. <laughs> 캐서린 수레바퀴 vs 십자가형. 아, 나 캐서린 수레바퀴 아까 전에 터키 아이스크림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아프겠지? 못 참겠지? 죽어야겠지? 캐서린 수레바퀴로 할게요. 캐서린의 수레바퀴 vs 쥐고문. 아, 이거 좀 좋지? 캐서린의 수레바퀴 vs 쥐고문. 근데 절대적인 시간으로 보면 캐서린이 좀 더 빨리 가지 않을까? 그지? 절대적인 시간으로 보면은 <laughs> 살고 싶지? 쥐고문은 근데 진짜 한 하루 종일 이거 파먹을 것 같은데 쥐가? 그지? 하루가 뭐야? 쥐가 심지어 먹어봤자 많이 안 먹잖아. 먹다가 다음날 <laughs> 먹을 거 아니야. 그지? 좀 먹다가 배 차면은 다음날 먹을 거 아니야? <laughs> 씨, 생각해보니까. 쥐고문. 기정형 vs 도모지형. 아, 도모지형은 진짜 옆에 거 이렇게 놓고 보니까 되게 신사적이다. 그지? 너무 신사적이다. 기정형 갈게요.
자, 벌레한테 파먹히냐 쥐한테 파먹히냐. 여러분들 난 꿀 먹고 갈래. <laughs> 그지? 기정형은 그래도 일단 장점을 생각해봐. 일단 그때 당시에 되게 비싼 꿀과 우유를 배에다가 채워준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좋다면 좋죠, 그죠? 예. 그러면은 그나마 쥐고문으로 갈게요. 자, 절대로 피하고 싶은 사형 방식 월드컵 우승은요? 쥐 고문입니다. 네, 랭킹 보겠습니다. 톱질형, 톱질형 이거 너무 비주얼이 폭력적이야. 쥐고문, 기정형. 그나마 당하고 싶은 건 뭘까? 랭킹 한번 사, 사 번 꼴찌. 참수형. 아, 그치. 참수형 깐싸마죠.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